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
내 검과 심장은 데마시아의 것이다.
가렌 좋고 야미. 개씹 게이 가렌 해야겠다. 그냥 두드려 맞아도 안 아픈 놈. 아니야. 뭔가 극딜하고 싶어. 아, 가렌 치명타 너프되지 않았나? 여기 있다. 알바노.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알겠. 전장에서 혹시 여자 망령이 보이거든 좀 알려주게.
몇 년째 여자 망령만 찾는겨. 오냐? 이야! <laughs> 아, 이게 내 킬이 아니야?
너 자신을 믿어라. 하루 종일이라도 잊었어?
날 봐라. 내가 론트를 들어올리고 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오늘도 개 두 대 맞겠네 그냥. 근데 상대팀도 두드려 맞을 수 있지? 갈갈갈갈갈갈.
이 땅에 희망.
씨발, 아, 내가 먹을. 한 입만. 아, 까비.
예!
야, 저
정의롭게.
이렐리아 뚝배기 한번 쓰다듬고 싶다.
데마시아는
샤! 오버했어. 제대로 갑니다. 아야. 아, 근데 씨발 킬을 요네 자야 둘이서 그냥 쌍도마처럼 다 처먹어버리니까 나도 성장 좀 하고 싶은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들어오면 죽어. 들어오면 죽어 이 녀석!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확고한 의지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숲속에 가렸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이!
법이 않고 검으로
이 녀석아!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아, 실망스럽다. 누구니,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펜덴까지만 가고 쓰리컨드님이 가신 거 한번 해볼까?
정의로 심판하겠다.
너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갈아버려요. 성능 확실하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제이스가 더 확실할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어주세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야, 나 passive, W passive를 얼마나 못 쌓고 있는 거야?
행정이 미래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어주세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이런
뭐요? 갈갈갈갈갈. <laughs> 이 녀석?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어? 그래! 백갈. 응? 피했죠? 뭐야? 야, 꼬고 내가 담당할게.
우리가 곧 정의다.
달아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전판 요네랑은 다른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롭게
얘들아, 나 2,900원 있어.
못하게 내가 여기를 지키고 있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졸지에 낙동강 오리알 가렌.
악행과 싸워라.
아! 살려만 다오! <laughs> 씨발! 아!
더블 킬.
겸허히 받아들여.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겸허히 받아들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 개국공신 2등이라고 나. 깔아주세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직스 내가 지켜. 뭐여 이거. 깔아버려요. 들어가고. 부시맨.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딜이 안 막혔어. 아씨!
트리플
색깔. 응, 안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요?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아, 씹새.
파괴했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몰라. 일단 궁 찍어줘.
아군이
아, 나 죽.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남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먼저 가서 CS 먹어버려.
마무리.
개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데마시아를 위하여.
야, 이걸 날라온다고? 미친 거야? 벨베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야, 이걸 살아가? 응, 갈아버려? 응, 갈아버려?
아군이
뚝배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확고한 의지로. 눈도 깜짝.
아!
제압되었습니다.
무대 없어서 졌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너네 이제 우리한테 안 되잖아. 확실한 차이가 나고 있다고.
적을
도찌개기.
너 자신을 믿어라.
갈아버렸죠?
데마시아!
다음. 다음. 아! <laughs> 이렐리아는 진짜 유명한 풋땡임. 야, 근데 이건 진짜 요네가 잘해줬다. 요네 형 인정. 아, 딜량 아쉽네.